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헬퍼 권 대표입니다. 네, 오늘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 가지고 수익형 부동산에 이제 어떠한 이제 매물 검색을 하는 방법이라든지 이제 뭐 찾는 방법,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수익형 부동산의 매물 검색에 앞서 이제 한 가지 저희가 이제 생각해 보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그게 바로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과연 그게 뭘까요? 첫 번째로 투자자의 정확한 가용 자산을 파악해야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나 이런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 이제 보통 자신의 이제 재무 상황, 즉 투자를 할 수 있는 현금 유동성, 그게 얼마 정도까지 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만약에 이제 그게 자신만의 이제 그 투자금 또는 지인의 투자금 아니면 이제 뭐 형제 자매 뭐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자신에게 가져올 수 있는 이제 가용 자산, 현금 자산을 정확하게 한번 파악해 보는 그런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우리 보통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나 이제 상가 투자를 하게 되면 레버리지를 많이들 생각을 하시잖아요. 이제 물론 현금이 많아 가지고 이제 뭐 예전에 대출이 필요 없다든지 해서 이제 전부 이제 현금으로 매입을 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은 이제 그 대출을 이용해서 이제 레버리지를 일으켜 가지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이제 그런 방법들을 많이들 채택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그 레버리지를 통해서 이제 투자를 하기 전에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현금 자산과 그 다음에 이제 대출을 일으켜 가지고 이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최대 내가 얼마까지 부담스럽지 않게 이제 자산을 매입을 할 수 있나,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수익형 부동산의 컨셉을 정확하게 좀 잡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컨셉이라 함은 내가 단기 차익을 생각을 하고 이 수익형 부동산을 매입을 하는 건지, 아니면 이제 좀 중기 아니면 장기로 내가 가지고 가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미리 사전에 검토를 하고 내한테 맞는 투자 방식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뭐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좀 공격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단기 차익이라든지 뭐 이런 게 선호할 수 있는데요. 이제 뭐 은퇴를 하시거나 하시려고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은퇴 후에 일정 금액이 소득이 이제 계속 들어오는 거를 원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이제 지가 상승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시세 차익 이런 거를 이제 원하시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장기로 좀 가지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내가 단기냐 중기냐 장기냐 이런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자신의 처한 상황에 맞게끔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접근을 시도하시는 게 나중에 이제 배가 이렇게 산으로 가지 않는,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거 전혀 관계없는 방향으로 흘러가서 의도치 않게 이제 손실을 보거나 아니면 재미를 못 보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그런 기준은 뼈대는 잡고 출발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금 5억을 가지고 있는데 이 현금 5억을 어디다가 투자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이제 그렇게 금액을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좀 광범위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그분이 제가 5억을 어디다가 투자를 하세요, 돈 법니다 라고 하면 과연 그분이 투자를 하실까요? 처음에 이제 일면식도 없는, 오늘 처음 뵙는 분인데 제가 이제 그렇게 그런 상담은 사실 상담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익형 부동산의 이제 매물 검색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소위 얘기하는 저희가 이제 손품 팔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손품 팔기는 뭐 잘 아시죠? 이게 뭐 인터넷으로 이제 손으로 검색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 이제 손품 팔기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손품 팔기의 대표적인 정보를 취합하는 방법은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이제 네이버 부동산, 네이버 부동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음 부동산도 있긴 한데 다음 부동산은 이제 거의 이제 많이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적으로 이제 찾아보려고 하면 이제 교차로, 요즘 교차로도 이제 인터넷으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교차로도 많이 이제 확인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이제 부동산 정보 제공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밸류맵이라든지 이제 부동산 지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호갱노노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뭐 각자 이제 뭐 구미에 맞는 그런 정보 제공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제 확인을 해보시면 이제 뭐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역 뭐 대표적인 뭐 커뮤니티 카페나 이제 아니면 뭐 전국의 커뮤니티 카페 뭐 이제 그런 부분에 보면 이제 부동산 매물 게시판이라든지 게시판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정보와 이제 매물 자료를 취합하면 되실 것 같고요. 경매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경매 사이트를 이용을 하는 방법으로는 이제 주로 이제 내가 보고 있는 지역, 그런 지역에 이제 뭐 경매 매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제 나오게 되면 이제 뭐 어떤 자기 본인이 이제 잘 아는 지역이면 그 경매 매물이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는 스토리를 아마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매물에 대한 접근이 되게 빠르게 되실 거고, 그렇게 되면 이제 만약에 경매가 실행이 되기 전에 손쉽게 이제 매입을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경매 사이트도 이제 간혹 참고를 하셔가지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손품을 파는 정보는 대부분 이제 매물의 위치나 매물의 현황을 상세하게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 부동산 사무실에 이제 뭐 개인 홈페이지나 이제 블로그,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 이런 걸 토대로 해가지고 부동산에 연락을 하셔서 이제 그 매물의 이제 뭐 개략적인 위치라든지 이제 뭐 중개업을 하는 업소의 위치라든지, 그런 거를 일단 손품을 활용을 해서 이제 확인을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이제 손품이 끝났다면 이제 발품을 팔아야 될 시간입니다. 이제 발품을 판다는 거는 이제 현장을 직접 가서 매물을 체크하고 확인하는 방법이 되겠죠. 네. 첫 번째, 아까 전에 이제 좀 전에 인터넷에서 각 매물들에 대해서 이제 유선으로 이제 매물의 개략적인 위치, 그 다음에 내가 가야 할 중개사무소의 위치 등을 파악을 하셔가지고 이제 현장을 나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프 사이클 영역 내 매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냐면 본인이 생활하는 반경, 그 반경 안에서의 매물이 아마 찾기가 가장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해야지만 본인이 사는 거주지 주변 또는 내가 다니는 직장에 아니면 뭐 사업을 하시는 분은 사업체 주변에 그러한 이제 매물들은 그 지역은 그 지역을 가장 아마 잘 알기 때문에 그 매물에 대한 시세라든지 이제 뭐 보증금 월세 시세 수준, 그런 등등을 파악하시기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시라면 대부분 이제 그렇게 이제 본인의 라이프 사이클에 맞는 생활 반경 안에서 매물을 한번 찾아보고 거기에 대해서 검토해보고 하시면 실패할 확률이 조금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정 지역의 중개사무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뭐 투자 수요가 몰리는 특정 지역, 예를 들어서 뭐 재개발이라든지 이제 뭐 재건축이라든지 아니면 그 재개발 재건축에 살짝 벗어나는 지역이라든지, 그래서 반사 이익을 좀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은 이제 따로 이제 매물 검색을 해서 현장을 둘러보고 이제 발품을 꼭 팔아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타겟 매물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이 매물 같은, 이렇게 타겟 매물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나와 있지 않는 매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간혹 뭐 집 주변이나 뭐 내가 생활하는 반경 주변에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괜찮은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뭐 영업을 안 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이게 너무 노후화가 많이 되어 있는데 그대로 방치되고 있거나 그런 매물들에 대해서 이제 접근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주변에 수소문을 해서 뭐 건물 주인이나 땅 주인을 찾는다든지, 그렇게 한다면 이제 주변에 제가 잘 아는 지역이니까 이제 뭐 시세라든지 이렇게 협상을 통해서 이제 매입을 하게 되면 내가 이제 어떤 방향으로 이제 이걸 이제 변화를 줬을 때 내게 얼마만큼 수익이 올 수 있는지 판단하는 게 조금 더 아마 쉽고, 그 다음에 타겟 매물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지주분이랑 이제 1대1로 이제 협상을 하다 의외로 괜찮은 협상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게 번외적인 얘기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매물을 수집하는 과정에서 뭐 아까 전에 이제 타겟 매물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 이제 부동산 중개사무소나 이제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매물들을 많이 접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중개사무소랑 초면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제 그쪽에 이제 부동산을 안내해 주시는 분이나 이제 뭐 부동산 소장님이나 마찬가지로 이제 이분이 뜨내기 손님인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매입 의사가 있으신 분인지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적혀져 있는 내용 같이 이제 나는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이 있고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매입할 의사가 다분히 있고 어떤 조건으로 매입 의사를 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입 의사를 명확히 밝혀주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중개사무소에 이제 비공개 매물을 이제 유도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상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개사무소에 이제 비공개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제 지인이나 이제 뭐 친한 투자자분이나 뭐 이런 분들에게 어떤 물건이 들어왔을 때 먼저 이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번외의 얘기들은 이제 다음 기회에 한번 따로 영상으로 이제 담아 보기로 하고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좀 막막하신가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땅하고 건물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방치되어 있는 상황인데, 땅은 한 167평 정도가 되고 건물은 한 80평 정도가 됩니다. 이게 이제 그 A동, 이게 B동, 요렇게 이제 앞측이 A동이고 뒤측이 이제 B동, 요렇게 이제 형성이 돼서 이제 방치되어 있던 상황이고요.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요거를 이제 매입을 하셔서, 네, 이렇게 이제 A동을 철거를 하고 이제 B동은 한 40여 평, 47평 정도 되는데, 이제 요렇게 해서 내부에 철거를 다 하고, 네, 이렇게 되죠. 철거를 다 하고 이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리모델링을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커피숍으로 이제 리모델링을 한 사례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돼서 그래서 괜찮은 수익을 올리고 계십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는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상권 분석인데요. 오늘 저희가 이제 손품과 발품에 대해서 이제 정보 검색, 매물 검색을 이제 확인을 해보고, 다음에는 이제 그 확인된 각종 매물에 대해서 이제 상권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족한 내용이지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